네, 안녕하세요. 메카트로닉스 공학과의 박정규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수분 센서의 값을 LCD창에 모니터링 하도록 m블록을 사용해서 블록 코딩을 하고 아두이노 모드로 변환하여서 아두이노 IDE 환경에서 이 서보 모터를 0도, 90도, 180도를 반복해서 회전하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여 수분 센서 값을 모니터링하고 서보 모터 회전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보 모터는 SG90 미니 서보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 이 갈색은 그라운드, 빨강색은 VCC, 오렌지색은 PWM 제어가 되는 단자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 배선은 수분 센서와 LCD 창은 지난번 시간과 동일하게 전기 배선을 해주고, 요 서보 모터의 빨간색 중간에 있는 것은 5V와 우측에 있는 갈색과 연결된 것은 그라운드와 오렌지색은 PWM 제어가 가능한 9번 핀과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 배선이 완료가 됐으면은 m블록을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지난번 시간에 수분 센서의 값을 LCD창에 모니터링하는 블록 코딩이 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그대로 추가 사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에서 아두이노 모드로 변환을 하고, 이렇게 변환한 상태에서 아두이노 IDE로 편집하기를 선택을 해서 먼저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게 아두이노 IDE 통합 개발 환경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좀 수정을 해야 되는데, 자, 이 헤더 파일, 서보 모터 이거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헤더 파일을 불러와야 되는데, 자, 여기 스케치에서 include library에서 servo를 선택하면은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서보의 헤더 파일을 불러왔으면은 다음은 요 변수 선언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변수 선언, servo, my servo 이거를 저는 이렇게 복사를 하지만은 여러분들은 실제 입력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수를 선언을 해줬고, 다음에 셋업에 요 9번 핀을 사용을 하겠다는 것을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셋업에 여기에 9번 핀을 사용을 하겠다고 입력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또 회전 모터, 서보 모터 회전 각도를 0도, 90도, 180도 이거를 각각 1초씩 대기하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하여서, 저는 여기에 그냥 이렇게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를 한 상태에서 이제 프로그램이 다 작성이 됐습니다. 자, 도구에서 포트, 여기 COM25 현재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으므로 바로 한번 업로드를 해 보겠습니다. 이제 아두이노 보드 쪽으로 지금 업로드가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LCD 창에 모니터링 되면서 50, 90도, 180도 회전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